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I like to listen. I like to listen to the VOA program. Yes, many, many the science and the making of a nation.
5월 3일 중국의 1인 방송은 안후이 허페이의 한 경비원 아저씨가 영어로 외국 친구들과의 장벽 없는 교류를 통해 광명망 등 중앙급 당 매체와 여러 지역의 관영 매체를 포함한 소셜미디어 계정들의 리트윗으로 이 영상이 널리 퍼졌습니다. 이것으로 강대한 조국을 선전합니다. 이들 매체는 중공이 강대하다고 선전하려고 했지만 내용을 자세히 들어보면 이 경비원은 미국의 소리 방송을 크게 칭찬했고 영어를 아는 네티즌들은 나라를 홍보하려다 전복됐다라고 조롱했습니다. 영상에서 이 경비원은 한 외국인에게 VOA 방송을 좋아한다며 VOA 방송은 과학, 기술 등 많은 내용을 담고 있다고 칭찬했습니다. VOA는 Voice of America의 약자로 한국어로는 미국의 소리를 뜻합니다. 미국 관영 매체이며 시사 뉴스와 인터뷰를 통해 중국 사회 현실을 보도하고 중공 정권의 악행을 폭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국의 소리 방송은 한때 중공이 강력하게 금지한 적대 매체였습니다. 현재 미국의 소리 웹사이트는 중국에서 금지되어 있으며 중공 당국은 VOA의 대중방송에 지속적인 신호 교란을 벌여왔습니다. 하지만 중국 SNS에서 많은 사람이 영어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관영 매체의 선전에 어떤 사람들은 경비 아저씨가 영어를 잘한다고 칭찬하고 경비 아저씨의 눈빛에서 지식의 자신감과 매력을 발산한다고 칭찬합니다. 영어를 아는 일부 네티즌들은 관영 매체가 미국의 소리를 홍보하고 있다고 암시했습니다. 이 경비원이 잡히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왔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이 사건은 중공 말단 선전원의 영어 실력이 형편없다는 것을 의미하고 아무도 진심으로 공산도적들에게 힘을 쓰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며 모두 얼렁뚱땅 넘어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아저씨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면서 선전할 수 있겠느냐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이 동영상은 여전히 틱톡과 같은 중국 소셜 플랫폼에서 대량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중공 내부 선전 시스템은 최근 몇 달 동안 경비원이 외국인과 영어로 대화한다를 홍보하는 데 열심이었습니다. 여기에는 경비원과 외국인의 대화, 경비원은 영어로 길을 가르쳐준다, 운전학원 경비원은 영어로 소통한다 등으로 조국의 자신감과 힘을 과시하고 애국 정서를 선동하는 데 사용되고 있으며 현재 많은 관련 동영상이 중국 인터넷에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